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HAND DRIP 스탠드입니다. 바닥에 물받이도 있어요. 저울 위에 올라가서 아주 편리해요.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해요. 영점을 잡아주고 오늘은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G1 첼바. 원두가 얼마 없어서 십일 지 사용 예정. 아이티오피 사십 그라인더로 분쇄. 핸드 드립은 조금 굵은 분쇄도로 갈아요. 저가형이지만 고장 없이 잘 사용 중. 남김없이 담아냅니다. 한 번 더 탈탈 털어줍니다. 입자 한번 보시고. 오늘은 코니컬 삼십 드리퍼로 커피를 내려볼게요. 멜라타 하리오도 드리퍼도 있어요. 멜리타 아로마 필터입니다. 하리오 브이 육십이 필터입니다. 컵을 준비하고 코니컬 삼십은 필터로, 하리오 브이 육십이 필터를 반을 접어 사용 가능해요. 브이 육십은 각도가 육십 도, 코니컬 삼십은 각도가 삼십 도입니다. 필터를 드리퍼에 올려주고 포트에 뜨거운 물을 받습니다. 필터와 드리퍼를 밀착시킨 후 필터에 물을 부어 rinsing을 합니다. 천천히 물을 부어 필터를 적셔주세요. 필터가 드리퍼에 잘 붙었습니다. 운동을 하고 와서 아이스로 마셔볼게요. 영점을 잡고 분쇄한 커피 넣어요. 십일 점 이 지 커피가 투입되었습니다. 드리퍼 양옆을 살살 톡톡. 저울 영점을 잡고 포트 온도가 구십이 도 적당합니다. Good. 얇은 물줄기로 커피를 적셔줍니다. 타원을 그리면서 점점 밖으로 뜸 들이기를 살짝 해줍니다. 저는 이십 초 정도 해보았어요. 이후 중앙에서 작은 원을 그리며 물을 부어요.
너무 밖으로 나가면 벽면을 타고 흘러요. 주의하시고 중앙 위주로. 집중의 시간. 물을 백십 지 정도 부어 얼음이 있으므로 십이 지 이 분 미만으로 끝나는데 오늘은 십일 지 이니 일 분 사십오 초 정도 마무리 될 듯합니다. 저가형 그라인더는 아이티오피 사십이에요. 산에서 사용하는 케이 육도 하나 있어요. 커피가 다 내려갔네요. 조금 빠르게 추출된 듯? 일 분 삼십 초로 추출 끝. 자, 이제 맛을 봅시다. 타이머를 정지하고 추출한 커피를 제거해요. 찰랑소리 좋고요. 즐거운 커피 생활하세요.